우리정공 주식회사는 동력전달장치 핵심인 기어를 목업 가공, 금형 제작, 사출 생산을 통하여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벤처기업입니다. 1998년 하나정밀 사업장으로 설립하여 2006년 우리정공 주식회사로 법인 사업자로 변경하였습니다. 2008년에는 TS16949 적합성 인증 및 ISO 14001 인증을 획득하였고 2009년에는 ISO 9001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2014년에는 현대기아차의 SQ 인증을 취득하여 자동차 사업까지 확대하였습니다. 2016년에는 TS16949 인증, 2018년에 IATF 16949 전환 인증을 취득하여 꾸준한 고객 품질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기어 전용 설계 패키지로 최적화 설계에서부터 해석, 금형 제작, 전과정 토탈 솔루션을 갖추어 사출 생산하고 있으며 성형 노하우를 금형에 반영하여 제작하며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한 최고의 생산성이 보존되는 금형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샘플로 기어 가공 제작이 가능하여 금형 제작 전 사전 테스트를 통한 치형 최적화 설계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소형화되어 가고 있는 현대 흐름에 맞게 모듈 0.15인 초소형 기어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Spur gear, helical gear, worm gear, bevel gear, rack gear 등 모든 기어를 제작하고 있으며 최적화된 노하우로 설계를 하여 품질이 우수한 기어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금형 제작을 위한 정밀고속 가공기, 호빙기, 방전기, 원통 연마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설비 투자를 통하여 초정밀 금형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질 만족을 위해 측정실에는 기어 전용 측정 설비인 롤링 측정기를 갖추어 기어 사출 생산 과정의 공정 검사를 진행하여 불량이 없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마스터 기어를 제작하여 고객이 요구하는 모든 제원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공구 현미경을 이용하여 외관 및 2D 치수 관련 측정을 하고 있으며 1000분의 1 미크론 단위까지 측정 가능한 3차원 기어 전용 측정기를 보유함으로써 고객이 만족하는 기어 정밀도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품질팀에서는 고객 품질 만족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정공 주식회사는 MES 통합생산관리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여 원재료 입고부터 출하까지 로트 추적이 가능하며 불량 생산 방지를 위한 자동감시 시스템인 foolproof 시스템까지 구축하여 불량 없는 제품 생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품 포장 시 육안검사 및 포장을 진행하며 MES 통합생산관리 전산 시스템을 이용한 로트 추적 바코드를 부착하여 불량률을 최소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Sub assay 라인까지 구축하여 설계부터 제작, 생산, 조립 라인까지 구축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정공 대표이사 김석진입니다. 지속적인 설비 투자와 품질 개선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기술과 서비스로 언제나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우리정공 주식회사가 되겠습니다.